저희 회사 모델 다락 A형 모델을 어, 납품하러 나왔습니다. 농막은 밑에 지가 갉아먹습니다. 그래서 지도 못 갉아먹게 에프알피를 시공을 했습니다. 이 벽은 에, 티타늄 패널이기 때문에 이십 년이 가도 부식이 안 되지만은 전실 겸 에, 주방입니다. 부가세 별도 천사백만 원에 납품을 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대정패널 회사 근처에 경기도 광주에 저희 회사 모델 다락 A형 모델을 어, 납품하러 나왔습니다. 이 저희 다락 A형 모델은 저희 대정패널에서 출시한 지 한 이 년 됐습니다. 그동안 그래도 꾸준히 나가는 모델 중에 하나입니다. 에, 내부에 들어가서 또 다시 한번 새삼스럽게 에, 소개해 드리겠지만은, 우선 외부는 이 모델의 규격은 삼에 육 점 육으로 해서 높이는 바닥에서 지붕까지 삼 미터로 바닥 평수는 여섯 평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어닝이 설치되어 있죠. 어닝은 고객님의 추가 옵션으로 설치가 됐고요. 이 어닝은 자동 리모컨으로 사용하는 어닝입니다. 가격은 백오십만 원입니다. 저희 다락 A형 모델은 다른 모델과 거의 비슷하지만은 제일로 저희들이 신경을 많이 쓰고 있는 것이 바닥과 지붕입니다. 이 벽은 에, 티타늄 패널이기 때문에 이십 년이 가도 부식이 안 되지만은 바닥과 지붕은 수명이 좀 짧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것을 보완하기 위해서 에, 밑에 바닥에 합판에 에프알피를 시공을 해서 이십 년 가도 에, 부식이 되지 않고, 그 다음에 밑에 지가 갉아먹습니다. 농막은. 그래서 지도 못 갉아먹게 에프알피를 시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붕도 마찬가지로 예, 지붕은 백오십 티 패널에 에프알피를 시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절대 비가 새거나 그럴 염려가 없습니다. 측면에서 이래 보시면은 지붕이 평지붕으로 되어 있죠. 예, 자세히 보면은 앞면이 조금 높고 뒤를 살짝 낮게 해서 빗물이 뒤로 떨어지게 저희들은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예, 여기는 화장실 창이고 저 뒷면에 있는 거는 예, 거실 뒷면의 창문이고요. 여기에 보시면은 예, 정화조를 설치를 하면은 요거는 오수관이고 요거는 하수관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수도 인입 파이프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예, 겨울에 동파를 방지하기 위해서 요 전기 콘센트에 열선을 꽂게 되면은 예, 이 수도가 외부에 동파가 되지를 않습니다. 내부로 들어가기 전에 옆 보시면은 정면에 전기를 사용할 수 있도록 콘센트를 설치를 했고요. 전면에 외등을 두 개를 설치를 했습니다. 내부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이제 들어오면은 현관 전실에 들어오게 되면은 전실 겸 주방입니다. 여기 바닥은 타일로 시공했고요. 예, 우측면에 싱크대를 이렇게 설치해서 상부장과 하부장을 했고, 여기는 인조 대리석 상판으로 설치를 했습니다. 화장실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 화장실은 위에 다락이 있기 때문에 높이가 조금 낮습니다. 그래서 저희 다락 A형 모델은 이 온수기를 리터로 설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양변기 위에 온수기를 설치를 했고요. 여기는 세면기가 샤워 겸용으로 하게끔 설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수건장이고요. 벽과 천정은 리빙우드로 시공을 했습니다. 다락 A형 모델의 가장 큰 장점은 현관에 중문이 있다는 겁니다. 예, 중문은 하이샤시로 해서 이렇게 시공을 했고요. 다락 A형의 모델의 특징은 한쪽에 주방과 화장실 다락이 한쪽에 있고 거실 공간이 상당히 넓습니다. 예, 이 바닥은 난방을 시공하기 전에 아이소핑크 삼십 밀리미터를 시공하고, 예, 전기 필름을 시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밑에 찬 공기가 올라오는 것을, 예, 차단하기 때문에 단열 효과도 상당히 좋습니다. 강화마루로 시공을 했고요. 이 벽은 내부에 석고보드로 시공을 하고 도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보시면은 측면에 도배를 요거는 포인트 벽지로 이렇게 시공을 했고요. 창문은 예, 요게 크기가 천팔백에 천팔백으로 예, 이중창으로 시공을 했습니다. 예, 후면의 창문은 예, 천오백에 천으로 시공을 했습니다. 다락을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다락은 에, 앉게 되면은 머리에 닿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시공이 됐고요. 이 다락은 상당히 넓어서 두 명은 충분히 잠을 잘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락 위에 여기다가 분전함을 설치를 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바닥에 난방을 전기 필름으로 시공을 했습니다. 예, 나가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잘 보셨습니까? 가격이 궁금하시죠? 예, 저희 다락 A형 모델은 부가세 별도 천사백만 원에 납품을 했습니다. 예, 금년에 체류형 쉼터가 시작이 돼서 저희들이 지난번에 첫 납품을 했지만은 그래도 농막이 지금 꾸준히 나가고 있고요. 저희 이 다락 A형 모델 같은 경우는 가성비가 아주 좋습니다. 이 가성비가 좋은 농막이 필요하신 분은 저희 대정패널에 전화 주시면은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언제든지 저희 회사에 방문하셔서 모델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대정패널 화이팅!